반갑습니다. 안쌤입니다. 이번에는 가속 단속 카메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속 단속 카메라는 고정식 가속 단속 카메라, 이동식 가속 단속 카메라, 구간 단속 카메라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고정식 단속 카메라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식 단속 카메라는 바닥에 보시면 감지선이 있습니다. 감지선이 있는 카메라가 있고 요즘 설치되는 카메라들은 감지선이 없습니다. 감지선이 있는 카메라들은 바닥에 보면 사각 모양이 있습니다. 첫 번째 사각 모양을 지나서 두 번째 사각 모양을 지나가면 거리 곱하기 시간을 계산을 해서 단속하는 속도보다 더 빠르면 단속이 됩니다. 그리고 바닥에 감지선이 없는 카메라는 야구장의 스피드건과 같은 원리로 단속을 합니다. 이 단속하는 카메라가 상당히 고가입니다. 제가 알기로는 2천만 원이 넘어가는데 이 수명이 상당히 짧습니다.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한 5년에서 7년 정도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바닥에 감지선이 고장이 난 카메라들은 바닥에 감지선이 없는 카메라로 교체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안양 삼막사에서 신림동 미림여고 넘어가는 길입니다. 지금 보시면 40km 가속 단속 카메라가 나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도 그 전에 바닥에 감지선 있는 카메라가 있었는데 고장이 나서 감지선이 없는 카메라로 바뀌었습니다. 이 가속만 단속하는 카메라가 있는 곳은 그 다음 대부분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지금 좌측으로 회전을 하고 있죠. 여기서부터 급한 내리막이 시작입니다. 차가 빨라지죠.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우측으로 급커브가 나오기 때문에 만약에 저기 위치에 단속 카메라가 없다 그러면 여기에서 대형 사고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겠죠. 그래서 저기에 단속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좀 전에 가속만 단속하는 카메라를 지나왔죠. 가속만 단속하는 카메라랑 가속이랑 신호랑 같이 단속하는 카메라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유심히 한번 보세요. 그리고 만약에 단속이 됐다 그러면 벌금이 있겠죠. 벌금은 20km 미만은 4만원, 40km 미만은 7만원, 60km 미만은 10만원입니다. 만약에 집으로 고지서가 오면 빨리 내시면 20% 할인을 받고 7만원이라 그러면 20% 할인을 받아서 56,000원을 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요 커브 틀자 말자 횡단보도가 있어서 여기에 가속을 하면 또 위험한 상황이라서 가속 단속 카메라가 또 있습니다. 여기는 가속이랑 신호랑 같이 단속하는 카메라입니다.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유심히 한번 보십시오. 여기도 바닥에 보면 감지선이 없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 벌점 이야기들 하시죠. 이 단속 카메라에 단속이 되시면 벌점은 없습니다. 벌점은 경찰인데 직접 단속이 돼야 벌점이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빨간 신호에 지나갔을 때 경찰인데 단속이 되었을 때 신호 위반으로 단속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벌점이 15점입니다. 그리고 중앙선 침범은 벌점이 30점입니다. 중앙선 침범이란 건 노란선을 넘어가는 경우죠. 유턴을 할 때 흰 점선에서 안하고 황색 선에서 유턴을 하면 중앙선 침범입니다. 벌점이 30점입니다. 좌회전을 할 때 중앙선이 있는 곳에서 골목으로 들어간다고 획 꺾어서 들어가면 중앙선 침범입니다. 벌점이 30점입니다. 하루에 재수 나쁘게 신호위반, 중앙선 침범 두 가지를 다 경찰인데 단속이 됐다 그러면 바로 40점 이상이면 바로 40일 정지입니다. 여기 보면 또 단속 카메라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위쪽에 보면 CCTV가 있습니다. 황색 신호를 지나갔을 때 이 CCTV에서 신호 위반으로 지나갔는지 안 지나갔는지 그 CCTV로 판단을 해서 과태료가 집으로 옵니다. 보통 가속만 단속하는 카메라들은 위쪽에 보면 CCTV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교차로에 있는 카메라들은 위쪽에 보면 CCTV가 다 있습니다. 운전을 하시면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시면 위쪽에 보면 CCTV가 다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또 가속만 단속하는 카메라가 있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생긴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제가 여기를 51km에 지나가다가 카메라가 없는 줄 알았었는데 카메라가 설치돼 있어서 집으로 4만원이 왔습니다. 그래서 20% 할인받고 32,000원을 냈습니다. 여기 보시면 위에 보면 CCTV 있습니다. 저렇게 CCTV로 판단을 해서 신호 위반은 단속을 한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속 단속 카메라나 가속 신호 단속 카메라가 있는 곳은 도로가 위험해서 사고 다발 지역이라서 카메라를 설치해 두는 겁니다. 꼭 감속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 동영상을 보시면 황색 신호 쉽게 지나가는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거를 응용을 하셔서 황색으로 바뀔 때 지나가시면 좋겠습니다. 황색 신호 지나가는 동영상을 보겠습니다. 여기는 봉천고개입니다. 마지막 화살표가 바로 앞에 있어서 황색불로 바뀌었을 때 지나갑니다. 여기는 신림동 삼성산 주공아파트 앞입니다. 황색 신호에 딜레마 존이라서 지나갔지만 단속되지는 않았습니다. 여기는 지금 시흥 유통상가 앞입니다. 화살표가 두 개 남았을 때 황색 신호로 변경이 돼서 스톱합니다. 두 번째, 이동식 단속 카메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동식 단속 카메라들은 보통 자동차 전용 도로에 많죠. 우측에 보면 이렇게 부스가 있습니다. 부스가 뚜껑이 닫혀진 부스는 카메라가 없다고 보셔도 되고, 뚜껑이 열려진 부스는 카메라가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습니다. 요즘은 경찰이 예방 차원에서 뚜껑을 일부러 열어 놓습니다. 그리고 이동식 부스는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90%는 카메라가 없습니다. 10% 정도 어쩌다가 카메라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방 효과 때문에 뚜껑을 닫아 놓지 않고 열어 놓습니다. 그리고 이동식 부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야간에는 이동식 부스에 절대 촬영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경찰이 직접 스피드건 가지고 촬영하는 데가 있죠. 간간히. 경찰이 스피드건 가지고 직접 촬영하는 곳은 항상 경찰차가 있습니다. 경광등이 보입니다. 내가 만약에 가속을 하고 있다 그러면 경광등이 보이면 속도를 줄이셔야 되겠습니다. 스피드건으로 촬영하는 곳은 대부분 내비게이션에 나오지도 않습니다. 경찰이 단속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광등이 보이면 속도를 잘 줄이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피드건으로 촬영하는 카메라는 야간에도 촬영할 수 있는 카메라들이 있습니다. 야간에 갑자기 가속을 하고 있는데 빨간불이 번쩍 눈앞에서 번쩍 거렸으면 집에서 기다리시면 속도 위반 고지서가 집으로 옵니다. 세 번째, 구간 단속 카메라입니다. 구간 단속 이정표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조금 더 가면 단속 카메라가 나옵니다. 카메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구간 단속 카메라도 가속 단속 카메라랑 똑같습니다. 첫 번째 카메라를 가속으로 지나가면 바로 가속 단속이 됩니다. 첫 번째 카메라에서 촬영이 되고 끝나는 지점 카메라에서 촬영을 해서 거리 곱하기 시간을 계산을 하면 속도가 나오죠. 평균 속도가 단속되는 속도보다 빠르면 단속이 됩니다. 그리고 단속 카메라들은 허용 오차가 있습니다. 100km로 단속을 한다 그러면 109km까지는 단속이 안 됩니다. 110km부터 단속이 됩니다. 60km 카메라가 있다 그러면 69km까지는 단속이 안 되고 70km부터 단속이 됩니다. 허용 오차를 9km를 줍니다. 그리고 차량 계기판에 오차도 있습니다. 지금 제가 113, 4km를 꾸준히 가고 있습니다. 제 차 같은 경우에는 계기판 속도가 내비게이션 속도보다 대략 9에서 10km가 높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구간 단속 끝나는 카메라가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단속 카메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